반갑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오늘은 미국의 대선이 있는 날입니다.
Tonight, Donald Trump, Joe Biden.
미국의 대선에 세계 이목이 집중되는 이유는 각국에 미치는 영향이 있기 때문이죠.
両候補は激戦州を。
就跑了四个州，四个州。
De ne pas commettre de faux.
Demócrata Joe Biden, aquí lo conversábamos.
물론 호주에도 여러 방면으로 영향을 미치겠지만 오늘 제 영상에서 주목할 부분은 이민에 대한 부분입니다.
Want the same result as we had four years ago from Michigan, right?
Trump said he was going to fire Doctor Fauci.
미국 대선이랑 호주 이민이 어떤 연관이 있을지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런 얘기들은 여러가지 국제관계와 복잡한 여러가지 상황이 얽혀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생각할 수는 없는 부분인데, 제가 영상에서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좀 단순화시켜서 말씀드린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또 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프로 댓글러 분들 있을 거 아닙니까? Welcome to leave your comment입니다. 정보를 공유하는 건 좋은 거니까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먼저 트럼프와 바이든의 공약을 먼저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인터넷에 쭉 널려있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갈 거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일시 정지해 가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 중에서 저희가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바이든의 기후정책에 대한 공약인데요. 바이든은 기후정책이 최우선이 될 것이고 탄소 배출을 줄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이걸 제대로 하지 않으면 다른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나서 미국은 이제 파리 기후협정에서 탈퇴를 합니다. 기후 걱정보다는 천연자원을 개발해서 미국 경제를 되살리겠다 라고 하면서 이런 의지에서 비롯된 정책들을 이때까지 시행을 계속해왔어요. 근데 호주가 미국 트럼프 정부의 이런 행보들을 같이 해왔단 말이에요, 이때까지. 왜냐면 지금 현재 집권하고 있는 스콧 모리슨의 자유당의 지지층이 상당수가 천연자원과 관련된 사업과 관련이 돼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투자를 많이 했겠죠, 그 천연자원 사업에. 그러니까 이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합리적인 정책들을 시행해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계속 커지는데도 이걸 무시하고 계속 delay를 시켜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왜 호주에 산불 시즌이 있었잖아요. 작년 이맘때쯤이죠. 그러니까 스콧 모리슨이 욕을 태바가지에 더블로 먹은 거죠. 산불이 났는데 하와이에 여행 가 거기에 이제 광산 개발 산업에 펀딩을 했다느니 뭐 이런 게 이슈가 되면서 엄청 욕을 먹었었어요.
Town of Cobargo, Andrew Constance has praised the leadership of R F S Commissioner Shane Fitzsimmons and Premier Gladys
오바마 정권 때는 어쩔 수 없이 그래 그래 환경보호 해야지 이렇게 하다가 트럼프가 당선되고 믿을 만한 형이 생긴 것처럼 기후변화 정책을 완전 무시를 한 거죠, 그때부터. 지난 몇 년 동안 태평양 섬나라들이 계속 호주 이 기후변화 정책에 계속 항의를 해왔고, 또 유럽의 파트너 국가들은 이미 캔버라의 배기가스를 축소시켜라 계속 이렇게 항의를 해왔어요. 근데 계속 그걸 무시하고 버티다가 든든한 믿을 만한 트럼프 형이 패배를 합니다. 입지가 좁아진 거죠. 국내에서도 국민들이 뭐라 뭐라 그러지. 지난 몇 주 동안에 한국, 중국, 일본이 이천오십 년도까지 탄소 배출량을 제로로 만들겠다 하는 약속을 발표했어요. 그게 zero emission인가? 이렇게 해서 발표를 했는데 중국, 한국, 일본이 호주에서 엄청난 이제 무역 파트너 국가란 말이죠. 그러니까 천연자원을 사줄 친구들이 없는 거죠. 물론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스콧 모리슨이 트럼프 따라하다가 중국이랑 사이가 조금 안 좋긴 해도 중국이 무역 일 위 국가입니다, 호주랑. 근데 이런 관계들을 다 무시하고 뭐 광산 개발을 나는 계속해서 돈을 벌겠다 이렇게 못한다는 거죠. 제가 왜 계속 이 광산 개발, 기후변화 뭐 이런 얘기를 하냐면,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계속 얘기를 했듯이 호주가 지금 경제적으로 많이 안 좋습니다. 뭐 세계적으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안 좋지만 호주도 많이 안 좋아요. 근데 호주 경제를 유지하고 성장시키는 대표적인 것들이 뭐가 있냐면은 광산 개발에서 수출하는 거, 그 다음에 이민, 그 다음에 유학산업, 그 다음에 관광 요런 등등이 있는데, 지금 이 기후변화 가지고 환경오염되고 있다고 자꾸 뭐라 뭐라 그러니까 이 광산 개발을 계속하기가 뭐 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호주 입장에서 이 광산 개발이 또 믿는 구석 중에 하나였는데 이게 사라졌으니까 어쩔 수 없이 발전시켜야 되는 부분들이 다른 데로 돌아가겠죠. 그게 이제 이민, 유학, 관광 요쪽이라는 거죠. 이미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영향을 받은 학생 비자, 워킹 비자, 관광 비자에 대한 수수료 면제에 대한 부분을 발표를 했죠. 와서 돈을 좀 써주지 않을래? 우리 힘든데, 요런 내용이죠. 그리고 이제 입국 규제가 만약에 풀린다면은 어, 한국, 일본, 뉴질랜드는 이미 풀렸고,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이민에 대한 방향은 추측을 할 수밖에 없고 어떤 확신도 가질 수는 없는데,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은 불명확한 것들은 조금이라도 줄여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향후 몇 년간 조금 좋은 소식을 기대하면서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여러가지 이민 정보 영상 그리고 브이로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브이로그도 재밌는데요.